혼란스러운 친구.
예예. 응?
야, 이 사이비에 빠지는 사람들은 왜 빠질까?
왜?
아니, 딱 봐도 너무 미친 짓 하는 건데 그걸 또 하게 된단 말이지.
그치?
근데 또 교육 안 받은 사람들만 빠지냐? 그것도 아니잖아.
그치.
학력 좋은 사람들, 전문직들도 빠지니까 그게 궁금한 거지.
그치.
왜 그런 거야?
음, 누구나 빠질 수 있다 생각해.
사람을 막 죽이는 걸 시켜도?
빠진 사람들도 처음부터 그걸 시켰다면 안 하지 않았을까?
근데 왜 해?
아, 뭐 그만큼 서서히 물드는 게 위험한 거지. 처음엔 강도 약하게 시작을 하다가 점점 교주나 집단 소속감이 생긴다면 그럴 수 있지 않을까?
그래도 진짜 미친 사람이 아니고서야 자기 자식을 죽이라는데 죽이는 게 가능해?
악의 평범성.
어?
악의 평범성 맞나?
그게 뭔데?
홀로코스트 같이 수많은 사람들을 학살시키는 일이 일어났을 때 그것을 대부분 지지하거나 묵인한 사람들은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진짜 미친놈이거나 반사회적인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아니라 대부분 평범한 사람들이었다고 주장한 용어야. 당시 나치 전범들을 재판했을 때 대부분 했던 말이 위에서 시키는 일을 자기는 했을 뿐이라고 하고, 그리고 그때는 그게 당연하다고 했대.
사이비 피해자들도 대부분 그런 말 하던데. 야, 그래도 난 내 가족을 해치라는 명령을 들으면 거기가 미쳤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.
그게 미친 짓이라는 걸 알고 있는 사회에 속해 있으니까.
뭐?
대부분 사이비들 보면 사회로부터 단절된 지역에서 생활하잖아.
어, 근데?
근데 만약에 우리가 미친 짓 하는 게 평범한 거라고 여기는 사회에 속해 있었다면? 거기다가 대부분 사이비들은 자기 신도들에게 쉴 틈 없이 일을 주더라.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생활에 대한 통찰을 할 여유를 안 주는 거지. 우리도 대부분 학교나 직장 생활을 큰 통찰 없이 다닐 때가 많은 걸로 미루어 봤을 때 우리도 혹여나 저런 집단에 빠진다면 안 그럴 거냐 보장이 있냐 이 말이지.
아, 그니까 알겠는데 내 말은 애초에 왜 그런 집단에 빠지냐 이 말이지.
그것도 누구나 빠질 수 있다 생각하는 거지.
도대체 왜?
연애랑 비슷한 거지 뭐.
뭔 소리야?
연애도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잖아.
어.
종교나 사이비도 초월적 존재와 사람과의 관계에 관한 거라고.
근데?
어쨌거나 연애든 종교든 깊은 관계를 가지려면 마음을 좀 열어야 된다고.
뭔 소리야?
그러니까 얕은 관계가 아니라 깊은 관계를 가지려면 사람이 마음을 열어야 된다는 건데 그걸 상대방이 역이용한다는 게 문제인 거지. 정신적으로나 영적으로 연약할 때 깊은 관계를 가지면서 충성심을 바치는 게 사실상 너가 누구랑 연애를 할 때 너가 마음을 열고 그 사람을 위해 행동을 하려고 하는데 그 사람이 너를 역이용하는 거랑 비슷한 맥락이라는 거지.
야,
자기 상태가 어떤지 점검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.
나 연애해본 적 없어.
아,